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맨틀코인이 이번 시즌 정말 역대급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난 7월 저점 대비 약 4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이거 더 들고 가야 되나? 아님 지금 팔아야 되나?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포인트들 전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맨틀코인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시나리오부터 기술적 분석을 통한 이 매수매도 타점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엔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맨틀 지금 현재 자리에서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한번 쉬어가는 타임 가졌다가 다시 한번 큰 상승 랠리 이어가줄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Uptober 시즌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상적으로 10월은 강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Uptober라고 부르는데요. 보시는 지표는 비트코인 반등률입니다. 1년 중 가장 큰 상승장이 나오는 달이라 평균적으로 적게는 10%, 많게는 60% 정도 반등이 강하게 나왔고요. 13년도부터 25년까지 11번의 상승장을 만들어냈고 하락은 딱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Uptober에 대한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죠. 비트코인이 1억 7,900을 넘어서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이 말은 뭐다? 이제 슬슬 비트코인 다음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넘어오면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alt 불장이 시작이 될 거라는 소리입니다. 시장의 자금 유동성이 풀리면서 이 10월에 금리 결정도 있고 기간의 연말 포트폴리오도 재편하는 시점입니다. 또 비트, 이더, alt 순으로 자금이 순환이 되면서 탄력이 받게 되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건 레이어 2라든지 RWA, AI, DeFi, 밈코인 같은 특정 섹터가 번갈아가면서 급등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네트워크에서 모듈형 구조를 가지고 있는 맨틀 토큰이 떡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 연초부터 시작된 하락으로 2,000원에서 이 750원 부근까지 마이너스 60% 넘게 빠졌었지만 이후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랠리가 끊이질 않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상단을 뚫어줄 때마다 살짝 조정을 받아 꺾일 뻔했지만 그때마다 세력들이 거래량을 수급하면서 가격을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는 신고점을 계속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다들 수익을 보고 계실 텐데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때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차만별로 갈리게 될 겁니다. 아무리 이렇게 저점에서 잘 잡았다 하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못 잡으시면 수익을 보더라도 적게 보실 수 있고, 심지어 수익권이었다가 손실로 마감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맨틀코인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뭐 재단 측 lockup 일정이라던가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영상만 보시면서 참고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많이 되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매도 타이밍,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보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 대응과 매수매도 타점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맨틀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현재 맨틀코인 트래킹하고 있는 모든 정보 정리해 보내드리면서 구간별로 평단별로 매수가, 매도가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정확한 정보력으로 on-chain 데이터와 고래들, 세력들 움직임 그리고 거시경제 상황까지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으면 말씀 자체를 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손실을 보거나 누구는 수익을 보겠죠. 허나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드리는 브리핑 받아보시고 참고하신다면은 최대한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힘들게 고민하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6308-6483으로 맨틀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다같이 돈 벌어보자는 의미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확실하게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자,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불장 사이클에서 밈코인 하나쯤은 무조건 들고 있으셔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더리움이나 체인링크, 트론 등 10개의 코인들을 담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11번째 코인으로 밈코인이 추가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트럼프는 이미 이 밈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 차례 가져간 적이 있죠. 요즘 crypto 시장의 흐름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칩니다. 우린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겠죠. 자, 그런데 그런 트럼프 포트폴리오 안에 이 밈코인이 담겨져 있다. 우리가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현재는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업비트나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 놓치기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거 그냥 버리실 건가요? 지금 트럼프도 담고 있는 이 밈코인 속는 셈 치고 단돈 10,000원이나 10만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 많은 분들이 어떤 밈코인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잘만 선점하신다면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페페코인이나 시바이누 모두 다 밈코인이었는데요. 4만원 투자해서 700억이 됐다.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로또들 자주 사시나요? 1등 당첨돼도 한 10억 언저리 되죠? 저 같으면은 로또 살 돈으로 차라리 이런 밈코인 하나 사놓을 겁니다. 로또 사서 1등 당첨될 확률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 하나 골라서 인생 역전하는 게 훨씬 빠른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밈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도 담고 있고 미국 정부에서까지 지원을 하면서 재단이나 세력, 고래들까지 다 같이 매집에 나서고 있어 남은 Uptober 시즌 불장에서 최소 못해도 3000%에서 5000% 정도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남은 하반기 불장 사이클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절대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정보니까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만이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우리도 큰 돈 한번 벌어봅시다. 자, 이제 이 기회는 왔고 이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6308-6483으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